여기 공주방인데? 공주 옷 입어봐. <laughs> 진짜 옷 입는 거네? <laughs> 잘 입네, 혼자? 옳지. 옳지. 아유, 공주마마. 여기까지 어디 행차십니까? 자, 뒤로 돌아봐.
아, 머리 묶으면 제일 예쁠 텐데.
아이, 됐어. 뭐, 머리까지야. 자, 어디 봐. 여기 봐봐요. 뒤로, 뒤로 가봐, 뒤로. 뿌이. 자, 우리 공주님이었어요. 여긴 어디예요?
키즈카페.
키즈카페에 있는 마트?
응.
와, 카트도 있어. 담아서 뭐 하려고요?
요리.
요리. 인형인데?
아이고, 이거 인형 아니야.
아, 과일이구나.
인형 좋아해.
과일 인형. 오, 어디로 가려고? 출발. 아, 여긴데? <laughs> 할 건 다 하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뭐 할 거예요?
먼저 이거를 하고 요리하는 거야.
<laughs>
아, 딸기 잘라야 되는데.
크게요, 안 들려요?
칼이 없네. 칼이 여기 있다.
칼로 쑥싹쑥싹.
네.
<laughs> 여기에 접시.
그건 뭐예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를 썰어서,
설탕.
아, 설탕. 설탕을 쳐서, 누구 줄 건데요?
아빠.
어디? 아빠 어디 있어? <laughs> 아빠 줘요. 아, 아 하고 있을게. 배고파. 오, 오. 이게 포크로 찍어 먹는 거예요? 앙, 냠냠냠냠냠. 아우, 설탕 너무 많이 쳤어. 너무 달어. 설탕 앞으로 좀만 쳐요. 오케이? 네. 앙, 너무 달어. 은지도 먹어봐. <laughs> 어때?
달아.
달지? 달게 먹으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지? 설탕은 조금만, 오케이? 네. 자, 마무리 한마디 해줘요, 여기.
아빠 또 할래.
여기에 마무리.
아, 또 할래.
알았어. 저 뭐하고 놀았어, 윤수?
지금 집중하고 있어.
연장 가지고 놀았어? <laughs> 여기 봐봐.
아니.
<laughs> 역시 남자애들은 연장을 가지고 놀고 여자들은 요리를 하고.
공격당 아니야.
<laughs> 오.